표면접촉각측정기란 식품 포장재 표면과 수분의 교착 정도를 측정하여 상태를 확인하는 장비입니다. 장비의 전원을 켜고 One Attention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실행시킨 후 로그인합니다. 실험을 위해 표면접촉각측정기의 피펫에 pipette tip을 끼웁니다. 프로그램 화면에서 새 사일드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이 생성되고 OK를 클릭하면 샘플 stage와 dispenser holder가 자동으로 움직이며 초기화됩니다. 장비의 초점과 피펫의 중앙을 맞춥니다. 카메라 파라미터를 클릭하면 카메라 세팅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Auto Adjust를 클릭하면 최적의 화면 밝기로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설정합니다. 4mm calibration ball을 dispenser tip 바로 아래에 놓고 화면 중앙에 볼이 위치하도록 샘플 stage를 조절합니다. Calibration 완료 팝업이 생성되면 OK를 클릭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측정하려는 액체가 담긴 비커, vessel 튜브, vial 등을 준비합니다. Vessel을 샘플 stage 위에 놓고 액체 안에 dispenser tip이 잠기도록 dispenser를 이동시킵니다. 컨트롤 화면에서 P를 클릭하고 더 이상 액체가 채워지지 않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컨트롤 화면에서 Stop을 클릭합니다. 비커를 제거하고 측정하고자 하는 샘플을 stage 위에 올립니다. 컨트롤 화면에서 dispenser tip 하단부가 화면 상단에 위치하도록 dispenser holder의 위치를 조정합니다. Set Home을 클릭하여 dispenser의 위치를 홈으로 저장하고 측정 조건 레시피를 설정합니다. 화면 내에 빨간 수평선을 드래그하여 샘플 표면 위에 위치시킵니다. 카메라 화면 아래에 있는 플레이 아이콘을 클릭하여 레시피에 설정한 조건대로 접촉각을 측정합니다. 실험이 끝난 후 Analysis 화면에서 접촉각을 계산합니다. One Attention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초기 화면에서 Pendant Drop을 클릭합니다. Dispenser tip이 화면 상단에 조금 보이도록 dispenser의 위치를 조정합니다. 검사하고자 하는 조건에 따라 레시피에서 실험 제목, 측정 시간, 측정 속도를 설정합니다. 카메라 화면 및 플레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조건에 맞춰 실험이 진행됩니다. 실험이 종료되면 Analysis 화면을 선택하여 좌측에 나타나는 팝업 화면에서 Yes를 클릭합니다. 실험이 종료되면 주변을 정리하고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